안녕하세요. 설날은 잘 보내셨나요? 전 덕분에 푹 쉬었네요. 오늘부터 아들 학교 개학했는데 집이 조용하니 너무너무 좋아요. 저번 주로 또 제가 꼽은 수에서 4.5수 나왔는데 올라가리 나오는 것도 능력이겠죠. 이번 주는 꼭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며 1053회 월요일 로또 꿈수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화면을 봐주세요.
영화 보러 왔는데 무슨 영화 하는지 포스터 봐야겠다. 이 영화는 안성기님이 나오시나 봐. 재미있겠어. 우와, 안성기님이다. 시사회 하러 오셨나 봐.
대통령 투표하러 왔는데 줄 서야겠어. 누구 뽑지? 투표는 완료했고 여기 볼펜들이 많이 있네. 챙겨가야지. 거울도 있네. 잠시 얼굴 좀 보고 가야겠다. 뭐 못생긴 얼굴 여전하네.
길을 잃었어. 어디로 가야 하는 거야? 뭐 걸어가다 보면 나오겠지? 여기 문 두 개 있는 집 여기인가?
그래도 잘 찾아왔네. 이 집이야. 어서 들어와.
언니 알았어요. 근데 잘 지냈죠?
1053회 월요일 꿈수 이야기는 잘 보셨나요? 그럼 꿈수를 뽑아볼게요. 안성기님 프필이 1월 1일이라 1번 챙겨보시고요. 영화 번호는 12번 16번이고 하얀수론 3번 34번이고 미신은 12번이고 하얀수는 41번이에요. 대통령 번호는 1번이고 하얀수는 18번이고 볼펜은 1끝수 10번이고 하얀수로 19번 43번이고요. 거울의 내 모습 번호는 24번 42번이고 길을 헤매다는 20번이네요. 길을 걷다는 4번이고 현관문 번호는 9번이고요. 아는 언니 번호는 30번이랑 36번입니다. 꼼수 번호는 여기까지고 번호를 종합해볼게요. 1, 3, 4, 9, 10, 12, 16, 18, 19, 20, 24, 30, 34, 36, 41, 42, 43이고요. 여기서 제가 몇 수 꼽아볼게요. 1, 9, 10, 12, 18, 20, 24, 36, 41, 42입니다. 제가 꼽은 수는 참고만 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나온 번호는 오로지 제 꿈수로 나온 번호니 재미로만 봐주시길 바랄게요. 1053회 월요일 로또 꿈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이번 주부터는 이제 꿈이 짧아졌네요. 잠을 얼마 못 자니 하하. 그리고 매번 당부드리지만 오로지 제 꿈수 번호로 나온 번호니 참고만 해주세요. 육수가 다 나오면 좋겠지만 한 수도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래도 바람은 육수가 다 나와서 시청자님들이나 저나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국밥 되시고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세요. 아직 저녁 안 드셨으면 만난 저녁 드시고요. 푹 쉬시고 저는 내일 화요일 꿈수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Good night.